행복도시 춘천. 이곳에는 숨은 영웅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럼 곳곳에 숨어있는 영웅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춘천인 천원기부운동과 나눔 릴레이를 지원해주고 추운 겨울 난방비를 걱정하는 이웃에게 따뜻한 온기도 채워준답니다. 낡고 위태로운 집을 뚝딱뚝딱 고쳐주기도 하며 아파도 치료비 부담에 꼭 참아야만 했던 치과 진료도 도와주고 활짝 피어나지 못하는 새싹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기도 한답니다. 그뿐만 아니라 끼니가 어려운 가정에는 먹거리도 나누어주죠. 이처럼 춘천의 사각지대를 밝혀주는 영웅들. 그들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오! 저기 버스 정류장에 계신 분인가요? 아니, 옆에 분도? 건널목에도? 마트에도? 공원에 산책 나온 분도? 어, 여기는 학원인데요. 와! 저 작은 꼬마도 영웅이라고요? 춘천에는 정말 많은 영웅들이 있었네요. 이들은 어떻게 영웅이 되었을까요? 방법은 바로 춘천인 천원 나눔. 춘천시 복지정책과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강원사회복지 공동모금회를 통해 남녀노소 누구나 가입할 수 있.